새해를 시작할 때마다 많은 사람들은 서로에게 복을 빌어주는 인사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이해하는 복의 의미는 사람의 힘을 초월하는 운수 혹은 커다란 행운이나 오붓한 행복을 가리킵니다. 고대 중국에서는 오복이라고 해서 사람이 장수를 누리는 것, 부귀영화를 누리는 것, 건강과 또 마음이 평안한 것, 심성이 후덕한 것, 그리고 임종을 성취한 것을 복이라고 보았습니다. 우리나라 문화 속에서도 복을 비는 문화가 있습니다. 그 옛날 아이들 옷을 만들 때에는 한복에 복자, 이 한자를 수놓기도 했고 사람의 이름을 지을 때도 복자를 넣어서 많이 짓기도 했습니다. 뭐 복실이, 복자, 뭐 칠복이, 오복이, 뭐 복순이. 물론 요즘은 이런 이름들을 찾기가 쉽지가 않지만 그 옛날에는 복자가 들어간 이름이 참 많았다고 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자녀들이 복받기를 바라고 나 자신이 복받기를 바라고 가정이 복받기를 바라곤 합니다. 그리고 아주 오래전부터 복받기를 원하는 마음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있었고 전 세계 사람들의 마음속에도 복을 받고자 하는 마음은 동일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인생이 잘되고 형통한 것만이 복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렇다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복 있는 사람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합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셔야만 내게 복이 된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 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복 그 자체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이 될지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존재 자체를 복 그 자체가 되도록 변화시켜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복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냐하면 복 그 자체 되시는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말을 바꿔서 말하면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계시지 않으면 아브라함은 그저 아무것도 아닌 그러한 존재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언제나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겠다고 약속하여 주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으로 말미암아 복 그 자체된 인생, 복의 근원된 인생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내 모든 죄를 다 사함받고 구원의 확신을 얻었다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물론 이 사실도 맞지만 백 퍼센트 맞는 대답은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는 삶으로 변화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해서 참 하나님이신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합니다. 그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한 몸으로 연합했음을 믿고 행동하는 삶이야말로 진정 복된 삶이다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말씀합니다. 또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말씀합니다. 예수님과 내가 한 몸으로 연합되어 있음을 믿음으로 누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그것을 선포하며 나아갈 때에 우리의 인생은 열매 맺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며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형통한 삶, 복된 삶이 된다고 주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한 몸으로 연합된 저와 여러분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복 그 자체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자리 잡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복 그 자체, 자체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함께 하시고 내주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 말씀 시편 전체의 첫 부분이라 할 수 있는 시편 일 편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일 편의 시작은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복 있는 사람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복 그 자체 되시는 하나님과 하나 된 사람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시편 기자는 본문 일 절에서 하나님과 하나로 연합된 삶을 살아가는 복된 삶의 특징, 복된 인생의 특징 세 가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째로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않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방법, 세상적인 방법을 추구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자기 자신의 정당한 힘과 노력을 들이지 않고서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원하는 것을 무작정 얻으려고 하는 모습, 바로 이것이 악인이 가지고 있는 불의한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복 있는 사람은 이러한 꾀를 따르지 않는 사람이다 말씀합니다. 둘째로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여기서 죄인의 길은 세상적으로 편한 길을 의미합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인하여 하나님 때문에 이 세상 속에서 불편하면서, 불편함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것을 무척 싫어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남들보다 손해보면서 사는 것을 못마땅하게 느낍니다. 하지만 복 있는 사람은 불편한 길이라 할지라도 그 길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이라면 기꺼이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바로 그러한 사람을 가리켜서 성경은 복 있는 사람이다 말씀합니다. 마지막으로 복 있는 사람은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입니다. 여기서 오만한 자는 높아지려 하는 자, 교만한 자를 의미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하나님과 하나 된 사람은 낮은 자리에 있는 자, 겸손한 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편 기자는 복 있는 자의 특징에 대해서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는 자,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 자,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않는 자라고 말씀합니다. 그 후에 시편 기자는 이 절에서 복 있는 사람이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즐겨해야 합니다. 즐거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우리 자신이 하나님과 연합된 존재라는 믿음을 더욱 굳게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을 채우지 아니하고 온갖 세상적인 시끄러운 소리들로 우리의 마음을 채우게 되면 우리의 마음속에는 의심이 들어옵니다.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밀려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정적인 감정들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크고 작은 분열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은 내 안에 살아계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어떤 사람과의 관계가 더욱 친밀해지고 돈독해지기 위해서는 그 사람과 대화도 많이 해야 하고 시간도 많이 보내야 합니다. 그래야 더욱 깊은 관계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해서 말씀을 읽고 또 호흡하는 것처럼 기도의 생활을 계속해서 이어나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과 하나님과의 연합을 더욱 온전히 만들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복 있는 사람은 어떠한 인생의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까요? 시편 기자는 말씀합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 시작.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여기서 시편 기자는 주님을 가까이하고 말씀을 가까이하는 자들이 누리는 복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첫 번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의 축복입니다. 이것은 영원한 생명수 되시는 주님의 능력을 영원토록 공급받는 축복입니다. 둘째는 철을 따라 열매를 맺는 축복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열, 열매들로 더욱 풍성해진다는 말씀입니다. 셋째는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축복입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생수의 근원 되시는 주님이 늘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삶은 마를래야 마를 수가 없습니다. 바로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은 축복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더욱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생명수를 매일같이 공급받음으로 더욱 풍성한 은혜 위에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지는 사 절 말씀에서는 하나님과 연합되지 않고 하나님과 단절된 채로 살아가는 사람의 특징을 이야기합니다. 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과 단절된 사람을 가리켜서 악인이라고 규정짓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은 마치 바람에 나는 겨와도 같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바람에 날리는 겨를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겨는 바람이 동쪽으로 불면 동쪽으로 날아갑니다. 서쪽으로 바람이 불면 서쪽으로 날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바람에 날리는 겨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모습을 사람에게 적용한다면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은 사람은 시련이 있으면 시련 때문에 흔들립니다. 고난이 있으면 고난 때문에 흔들립니다. 물론 사람은 불완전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흔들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연합된 믿음의 사람은 이러한 시련과 고난 속에서 완전히 포기한 채로 절망의 자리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그 자리에서 믿음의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합니다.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이겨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영원한 생명의 능력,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의 길을 마침내 걸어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영원한 생명수 되시는 하나님께서 시련과 고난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능력을 공급하시고 풍성한 은혜를 넘치도록 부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영적인 원리는 매우 단순합니다. 그것은 이 세상에는 두 가지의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첫째는 복 있는 자의 길이고 다음으로는 복 없는 자의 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복 그 자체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당연히 저와 여러분은 복 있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오 절 육 절 말씀에서 시편 기자는 복 있는 자의 모습과 복 없는 자의 모습을 대조하면서 본문의 결론을 다음과 같이 맺습니다. 이 시간 오 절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 절 육 절 시작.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시편 기자는 말씀합니다. 복 있는 자의 삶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는 삶이다. 복 있는 자, 누가 복 있는 자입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 하나님과 하나 된 사람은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사람 삶이다. 반면에 악인의 삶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의인과 함께할 수 없는 삶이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인생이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삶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바로 매일의 삶 속에서 복 그 자체 되시는 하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고 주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복 있는 자의 삶이라 말씀합니다. 때로는 인생을 살다 보면 세상 사람들이 왠지 나를 알아주지 않는 것 같아서 속상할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무시하면 괜히 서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복 그 자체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계셔서 날마다 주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을 귀하게 여기시고 우리의 인생을 그 어떤 인생보다도 최고로 인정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하나님이 격려해 주시고 하나님이 위로해 주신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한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복 그 자체 되시는 하나님을 마음에 품은 자들입니다. 날마다 저와 여러분이 주님과 한 몸으로 연합되어 있음을 기억하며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의 생명과 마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은 여전히 혼란스럽습니다. 여전히 세상의 소리들은 시끄럽고 어지럽습니다. 그러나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에 하나님과 나와의 연합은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과의 깊은 연합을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즐겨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즐거워하면 즐거워할수록 하나님과 나와의 하나된 연합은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생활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시간이 없다면 어쩌면 그것은 매우 위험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씀 묵상의 삶이 없으면 우리의 삶은 자연스럽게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와의 관계 속에서 그 대화가 점점, 대화의 빈도가 점점 약해진다고 한다면 그 사람과의 관계는 점점 멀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나아갈 때에 하나님과 우리와의 하나된 연합은 더욱 굳건해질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즐거워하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과의 연합을 더욱 선명하고도 강렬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강력한 연합이 우리의 온몸으로 느껴지고 온몸으로 체험될 때에 그때부터 저와 여러분의 삶은 형통의 길로 열리게 될 것입니다. 풍성한 축복의 길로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를 시작하면서 더욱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 세상을 진정으로 행복하고도 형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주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셔서 그 이름을 믿고 의지함으로 살아계신 하나님과 한 몸으로 연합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귀하게 여기셔서 우리의 존재 자체를 복 그 자체로 변화시켜 주신 주님, 우리로 하여금 복 있는 자라 말씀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복 있는 자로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귀한 말씀을 묵상하는 것을 날마다 사모하면서 즐거워하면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욱 깊이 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하나님과의 연합이 더욱 깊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과의 온전한 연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복 그 자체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역사하실 때에 우리의 삶 속에 형통의 길, 축복의 길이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저 이번 한 해도 복 그 자체 되시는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면서 주님께서 이루어 가실 아름다운 인생의 그림들을 우리가 함께 바라보면서 주님께 모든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